전 세계 언론의 관심을 모은 발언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수용하면 한국 경제가 1997년 외환위기처럼 무너질 수 있다. 이는 최근 한 국제 인터뷰에서 나온 말입니다. 현재 한국과 미국은 새로운 무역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미국은 한국 상품에 부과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를 낮추는 대신
한국이 3,500억 달러, 약 480조 원 규모의 투자를 미국에 하라는 요구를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조건입니다. 이 돈을 현금 형태로 미국에 그대로 투자해야 한다는 것. 전문가들은 통화 스와프 같은 안전장치 없이 그렇게 자금이 빠져나가면 한국은 IMF 사태와 같은 위기를 맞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여기서 말한 통화 스와프는 두 나라 중앙은행이 서로 돈을 빌려주기로 약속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위기 상황에서 달러가 부족해도 미리 빌려 쓸 수 있는 외환 안전망이 되는 장치죠. 실제로 일본은 이미 미국과 합의를 마쳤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외환 보유액이 한국의 2배 이상이고 미국과 통화 스와프 라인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은 이런 방어막이 부족하기 때문에 같은 방식으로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또한 미국 측은 이 투자금의 사용처를 직접 선택하고 정부가 관리하겠다고 밝히면서 협상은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최소한 상업적 타당성, 즉 경제성이 보장된 프로젝트에만 투자해야 한다는 조건을 걸고 있지만 미국은 이를 확실히 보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는 유엔 총회에서는 한국이 단순히 미국의 요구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선에서 협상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국제사회에 밝힐 예정입니다.
특히 한국 대통령이 처음으로 유엔 안보리 회의 의장석에 앉게 되는데요.
이 자리에서 외교적 입지가 시험대에 오를 전망입니다. 또 다른 IMF 위기냐 아니면 새로운 돌파구냐, 지금 한국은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